제 거는 지금 범퍼 버튼이 불량이에요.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ASUS에서 출시한 ROG Ally를 가지고 왔습니다. 로그 Ally, ROG Ally, 아무튼 이 제품이 요즘 굉장히 핫하잖아요. 먼저 패키지를 보면은 뭐 특별할 거는 없어요. 묵직한 패키지에 오는데 본체 충전기 들어있고, 좀 특이했던 게 이런 거, ROG라고 써져 있는데 이 스탠드 같은 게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요 재질이 종이에요. 종이. <laughs> 종이로 된 스탠드. 뭐 그래도 세우는 데는 문제는 없는 그런 스탠드가 하나 들어있는 게 조금 독특했습니다. 자, 본체를 한번 살펴보면은 본체는 화이트 단일 컬러로 출시를 했고요. 전체적으로 스팀덱보다는 좀 더 네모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디자인이고, 살짝 아래쪽으로 그립 부분이 각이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전면에 양쪽 스피커 홀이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아날로그 스틱 주위에는 이렇게 RGB가 이쁘게 들어옵니다. 이 RGB는 당연히 컬러 조정이 가능하고요. 이 아날로그 스틱은 비교적 풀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스팀덱이 아날로그 스틱은 더 높게 디자인이 된 것 같고, 사이즈 정도는 거의 동일한 그런 아날로그 스틱을 가지고 있어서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사용할 때랑 그런 감각으로 아날로그 스틱을 조작할 수가 있는데, 다만 이 탄성이 조금 약한 편이에요. 뭐 되게 나쁜 정도는 아닌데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쫀쫀한 맛이 떨어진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십자키가 동그란 형태로 원형 타입으로 들어갔는데 일단 내 방향 누르는 거는 굉장히 편합니다. 버튼감도 괜찮고요. 대전 게임 할 때도 command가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다만 사이즈는 조금 작게 느껴지는 편이고요. A, B, X, Y 버튼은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스팀덱과 비교해서도 좀 더 큰 사이즈로 액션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탄성은 마찬가지로 쫀득함이 부족한, 가볍게 누를 수 있는 그런 탄성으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크게 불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버튼이 시원하게 들어가서 괜찮은 것 같고, 그 외에 기능키나 armory crate 호출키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범퍼 버튼과 트리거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버튼 누르는 감도는 되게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은 들지 못했어요. 그냥 똑딱똑딱 하는 느낌이 드는 정도. 트리거는 누르는 깊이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탄성도 괜찮은 것 같고, 트리거는 괜찮았어요. 범퍼 버튼이 조금 느낌이 조금 아쉬운데, 여기서 더 하나 아쉬운 점이 제 거는 지금 범퍼 버튼이 불량이에요. 자, 상단에 보시면은 범퍼 버튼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L1은 먹지를 않습니다. 요거 완전히 인식이 안 되는 불량이라서 일단 AS 센터를 한번 다녀와야 될 것 같고요. 상단에 이어폰 포트, TF 카드 슬롯이 있어서 TF 카드로 용량을 확장해서 게임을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USB-C 타입 포트와 ASUS의 XG 모바일이죠. XG 모바일을 통해서 외장 그래픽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ASUS의 G13이나 X13 시리즈에서 사용하던 XG 모바일인데 이번에 ROG Ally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전용 eGPU지만 G13이나 X13을 혹시 사용하시던 분, XG 모바일을 갖고 계시던 분이라면은 추가 구매 없이 바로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ROG Ally를 메인 PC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주는 eGPU를 연결할 수 있고요. USB C타입 포트는 바로 이쪽에 사용하면 돼요. 따로 USB C타입 포트가 추가로 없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USB C타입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상단에 USB C타입 포트 하나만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 독을 연결하거나 확장을 하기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볼륨 조절 버튼이 있고 표시 LED, 그리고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 지문 인식이 가능해요. 윈도우 로그인 할 때 불편함 없이 지문 인식으로 가능한 거 괜찮았고요. 위쪽에 배기구가 있어요. 뒷면 좌우에 열 흡기구가 있어요. 이쪽에 ROG 로고 부분도 열 흡기구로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쿨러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만큼 발열에 더 신경을 썼다는 얘기고, 생각보다 쿨러 소음도 높지 않아서 UMPC들 중에서는 꽤 조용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어요. 후면에 M1, M2 버튼이 있어요. 보조 버튼 두 개가 있어서 두 개의 버튼을 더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 두 가지 버튼을 조합해서 부족한 기능키를 할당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M1, M2 누르고 방향키 아래로 하면은 작업 관리자가 뜬다든지 이런 식으로 스크린샷이나 여러 가지 기능키를 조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하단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아무것도 없고, 좌우에 보면은 깨알같이 ROG 디자인이 여기저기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보면은 스티커일 것 같긴 해요. 약간 홀로그램 스티커 같은 게 붙어져 있고, 후면을 봐도 이렇게 사선으로 길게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서 ASUS의 게이밍 시리즈라는 느낌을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 후면에 인증에 관한 부분, 그런 부분이 다 스티커로 들어가 있어요. 얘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 떨어지는데 이거 나중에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떼고 싶지 않아도 좀 너덜너덜 해질 것 같거든요. 이 부분은 나중에 좀 지저분해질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만졌을 때 느낌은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다예요. 이 스팀덱보다 같은 600g 대지만 한 70g 정도, 그 정도가 더 가볍거든요. 그 무게 차이가 꽤 납니다. 스팀덱도 제가 들었을 때 그렇게 크게 무겁다라는 생각 안 했는데 ROG Ally에 비하면은 꽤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UMPC들 사이에서도 무게에 대한 부분은 꽤 괜찮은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아야네오 2와 비교해서도 훨씬 얘가 가볍게 느껴집니다. 아야네오 2도 같은 7인치인데 사이즈 차이 요 정도 납니다. ROG Ally가 작은 편은 아니에요. 아야네오 2보다 살짝 더 크고, 스팀덱과 비교하면은 스팀덱이 좀 많이 크고요, 좌우로.
높이도 스팀덱이 더 크고 닌텐도 스위치와 비교하면은 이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UMPC들 중에서는 좀 가볍고 사이즈는 조금 넙대대하지만 손으로 잡을 때 꽤 편합니다. 이 그립 부분 각도가 쫙 깎이면서 후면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그립 이게 합쳐져서 그렇게 두껍다는 느낌도 안 들고 가볍다, 손에 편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날로그 스틱 배치, 왼쪽 아날로그 스틱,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 다 손으로 잡았을 때 버튼 간의 간섭이 손가락으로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 그 점 괜찮고, 이 상단 부분은 각이 조금 꺾여져 있지만 이 범퍼 버튼은 누르는데 조금 손가락을 많이 뻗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긴 했습니다. 트리거는 편했는데 이 범퍼 버튼은 이렇게 뭐 되게 불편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완만하게 깎였으면 더 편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Armoury Crate를 통해서 게임을 쉽게 설정하고 플레이할 수 있도록 런처를 제공을 해줍니다. 일반적인 넷탑에 있는 Armoury Crate보다는 조금 달라요. 게임 라이브러리에서는 지금 설치되어 있는 게임들과 스팀이나 엑스박스 같은 플랫폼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스팀덱처럼 게임마다 게임패드 모드, 키보드 마우스 모드, 뭐 데스크탑 모드인지 이거를 다 설정을 해줄 수가 있었어요. 물론 게임 중에서 변경을 할 수가 있고 게임 프로필에서 키 설정도 세세하게 게임별로 해줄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을 신경을 쓴 것 같고요. 설정을 보면은 컨트롤 모드가 나오는데 게임패드 모드로 할 건지 데스크탑 모드로 할 건지 그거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데스크탑 모드는 이 컨트롤러를 마우스와 키 사용하는 것처럼 뭐 탭키라든지 Shift 탭키라든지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이런 식으로 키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 모드가 있고, 게임패드 모드는 말 그대로 이 게임패드로 사용할 때 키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조금 오류가 있어요. 번역이. 지금 왼쪽 L 트리거, L 트리거 두 개 다 L 트리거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은 R 트리거, R 범퍼 이렇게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스틱도 L 스틱 누르기, R 스틱 클릭 이런 식으로 번역에 오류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헷갈릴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 범퍼가 불량이라는 거. 자, 그 외에도 작동 모드가 있어서 조용하게, 성능 모드, 터보 모드, 수동으로 또 하나를 더 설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있습니다. 뭐 TDP나 팬 조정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 왼쪽에 있는 퀵 메뉴, command center 메뉴를 눌러도 이쪽에서 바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자, 보면은 조용 모드는 10W고 성능 모드는 15W, 터보 모드는 25W로 TDP가 작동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command center에서 컨트롤 모드를 바로바로 변경하거나 게임 프로필, 그리고 실시간 모니터라고 해가지고 오른쪽 위에 PC 사용량이나 프레임을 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메뉴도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FPS 제한으로 15프레임, 30프레임, 45프레임, 60프레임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FPS를 아예 제한도 해줄 수가 있고, 그 외에 컨트롤러를 죽인다거나, 컨트롤러를 죽이는 거는 외부 컨트롤러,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블루투스로 연결하거나 했을 때 이 원래 내장 컨트롤러가 붙어 있으면은 이 컨트롤러가 우선으로 잡히기 때문에 외부 컨트롤러 사용할 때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때 내장 컨트롤러를 아예 죽여주면 됩니다. 아예 메뉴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 외에 command center에 어떤 메뉴를 넣을 건지 여기서 추가하거나 빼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타에는 스샷이나 시스템에 대한 정보라든지 게임 런처에 대한 설치, 그 외 도움말이나 업데이트, 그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네탑용 Armoury Crate보다는 좀 간편하게, 그리고 이런 휴대용 기기에 맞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스팀덱보다는 약간 조금 뭐랄까 편의성에 대한 부분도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이 선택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밖에 선택을 할 수가 없나? 조금 안 이쁘다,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다른 UMPC들, 중국에서 출시하던 UMPC들보다는 그래도 꽤 괜찮게 만든 런처라고는 생각이 들고요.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크게 무겁지 않고 게임 중에 바로바로 호출을 하거나 command center로 설정을 하거나 이런 부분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게 잘 안 맞으면은 게임상에서 잘 안 뜨거나 좀 버벅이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빠릿빠릿하게 잘 뜨는 것 같더라고요. 자, 알고 계시다시피 이 ROG Ally는 화면 주사율이 120Hz예요. UMPC들 중에서 최초로 120Hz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7인치 기기에서 그리고 120Hz로 AA급 게임을 돌릴 수가 없는데 뭐 무슨 소용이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720p로 게임을 돌린다거나 과거에 즐겼던 명작 게임들을 다시 즐길 때 120Hz까지 사용해 볼 수 있는 점은 꽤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뭐 배터리가 부담되시면은 옵션에서 주사율을 낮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임스파이를 돌렸을 때 조용 모드로 했을 때는 1419점이 찍혔고요. 성능 모드로 했을 때는 2393점, 터보 모드로 했을 때는 3000점이 조금 넘는 점수를 보여줬어요. 각 모드별로 1000단씩 성능이 넘어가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또 만화가 부족한가? 또 만화가 부족한가? 준비할 시간이
자, 이번에는 ASUS Ally의 특징이죠. 외장 그래픽 XG 모바일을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이 XG 모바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UMPC 라이프 카페 스텝이신 힙합핑님이 이 RX 6850 XT 모델을 대여를 해 주셨어요. 감사드리고요. 커넥터가 있어요. 제가 G13 시리즈를 사용해보면서 이걸로 조금 골치를 썩인 적이 있는데, 사실 이거 꽂기가 좀 두렵습니다. 이게 안 빠지는 불량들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꽂아 볼게요. 이 상단 포트에다가 얘를 꽂기만 하면은 제 전용 외장 그래픽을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지금 모니터에 연결을 해 놨는데, 데스크에서 사용을 할 때 이렇게 외장 그래픽을 연결하면은 좀 더 높은 성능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작업 등을 진행할 수가 있겠죠. 설정을 조금 진행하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지금 연결이 잘 됐고 화면이 떴어요. 자, XG 모바일 6850M XT를 설치하고 타임스파이를 돌렸을 때 11,077점이 나왔습니다. 뭐 내장 그래픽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고요. 일단 외장 그래픽이기 때문에 외장 그래픽 사양에 따라서 당연히 수치는 다르게 나오겠죠. 6850M XT를 연결했을 때 요 정도 수치 나온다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디아블로를 높음 설정으로 구동을 했을 때도 저기 보시면은 프레임이 120프레임 이상 찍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내장 그래픽으로 플레이 할 때랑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느껴지겠죠. 거의 데스크탑 놓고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게임을 할 수 있어 가지고 XG 모바일 있으면은 좋긴 할 것 같아요. 물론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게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ASUS의 ROG Ally 살펴봤습니다. 최근에 초기 불량 이슈가 조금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조금 지켜볼 만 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시판에 그런 글이 하나 올라오면은 되게 많은 사람이 초기 불량에 걸린 것 같은데 대부분은 잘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물론 제가 요 버튼에 초기 불량에 걸렸다는 거, 일단 그게 중요하겠죠. 제가 당했다는 거. 저도 그래서 교환 과정을 좀 거쳐야 되는데, 교환을 해가지고 오면은 좀 더 자세하게 게임 성능이나 에뮬레이터 게임 플레이나 여러 부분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품에 대한 첫 인상과 간단한 성능 테스트, 그리고 XG 모바일까지 연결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봤고요. 초기 불량 교환이 완료되면은 제가 추가 영상 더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SUS의 ROG Ally 구매하시려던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